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사십팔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B조 첫 번째 경기, 룰란드님의 조합입니다. 얼티메이트 벨리알 오버 메탈 드리프트 제로. 자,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호익형님의 조합입니다. 아스트랄 페르세우스 넥서스 존대시 플러스 존 S기어. 자, 드리프트를 쓰고 있는 얼티메이트 지금 동해전을 만나서 어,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에요. 지금 이게 디비 스타디움이라서 어, 이 차이를 역력한 이 불리함을 커버하기가 쉽지는 않을 텐데 한번 이걸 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, 첫 번째는 오버 피니시. 자, 아직 얼티메이트 뒤에는 있어요. 자, 오버 두 번만 따내면은 <laughs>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어, 쉽지는 않겠지만, 음, 아이씨, 이게 동해전이라, <laughs> 이게 동해전이라 꼬리 잡기만 하지 잘 안 맞네. 아, 아유, 아, 이럴 수가. <laughs> 자, 아스트랄 페르세우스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진짜 이겨보려고 했는데. 자, 이어지는 그룹 B조 두 번째 경기. 자, 카즈아님의 조합입니다. 베니시 스프리건 오버 캐스트 제로. 아, 캐스트가 나왔어요. 자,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나몰빼미님의 조합입니다. 사이클론 발키리 오버 익시드 대시 플러스 존 투아머. 자, 이거 캐스트. <laughs> 자, 뭐 지금 이제 사이클론, 어, 사이클론도 지금 뭐 익시드 드라이버의 프리회전을 가능하게 만든 거라 어, 뭐 컨트롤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, 어, <laughs> 캐스트 상대로 지진 않겠죠? 아무래도 스태미너로는 어, 질 것 같지는 않은 <laughs> 느낌이 들어요. 아무리 어, 그 날고기는 베니시의 역회전 상태라고 해도 어, 캐스트로 살 것 같지는 않거든 이게. <laughs> 아, 얼티메이트 스핀. 어, 초반부터 딱 달라붙는다.
자, 사이클론, 아이고, 이제 내경 진입이, 어, 아, 가운데 노리기가 힘들어. 익시드가 계속 외곽으로 뻗으려고 하기 때문에 이것도, 어, 외곽 폭주만 하는 거를 이제 각슛으로, 어, 많이 누, 폭주하는 걸 누른 건데, 아, 영 맞추기가 쉽지 않단 말이지. 아, 그래도 스핀 피니시. 자, 일단 스핀적인 면에서는 퀘스트 가지고는 뭐, 뭐 이제 흡수 레이어를 쓴다고 해도 어, <laughs> 그다지 큰 메리트가 없다는 건 알겠어요. 차, 차라리 이제 스탠다드에서 썼으면은 조금 재밌는 상황은 볼 수 있었겠네요. 음, 이대로 시합은 끝났겠죠. 자, 사이클론 스핀 피니시 경기를 마무리합니다. 자, 사이클론 발키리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이상으로 사십팔 회 토너먼트의 그룹 B조 예선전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요. 저는 예선 C조 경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